네, 배우 염정아 씨가 등장하니까요. 많은 팬분들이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. 아, 핑크빛의 아주 우아한 드레스를 선택하셨는데요.
네.
작년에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셨죠. 그리고 이번에도 여우주연상 후보로 오르셨습니다.
아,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염정아 씨 너무너무 우아하고 아름다우시네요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여기 서시고 포토타임 갖겠습니다. 정면 향해 주시죠. 네, 고맙습니다. 작년에 이어서 이제 여우주연상 후보에 또 오르셨는데요. 소감 어떠신가요?
전 오늘 그냥 영화제를 즐기러 왔습니다. 시상도 하고요.
또 상을 받으실 수도 있잖아요.
못 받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, 밀스에서 너무 연기 멋지셨는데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오늘 너무 아름다우시고요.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김서형.